14번 문제. 그림 가하나는 서로 다른 두 해령 부근의 고지자기 분포를 나타낸 모식도다. 얘들아, 이거 되게 신선한 문제인데 봐봐. 이건 동서남북이 달라졌어. 사실 우리는 대서양 중앙해령일 때 만약에 이렇게 대서양 중앙해령이 존재를 하고 정자극기, 역자극기, 정자극기, 역자극기 이렇게 존재를 할 때 우리는 사실 계속 정자극기일 때 나침반의 N극 방향이 요쪽이었고 역자극기일 때는 요쪽이었잖아. 사실 왜냐면 북극이 저쪽에 있으니까. 맞지? 그런데 지금 이 14번 문제는 N극 방향이 달라. 그래서 조금 되게 멋진 문제인데 봐봐. 지금 가 그림에서는 정자극기가 요렇게 표시되죠. 그러면은 이쪽 방향이 무슨 방향이다? 여기가 N극이다. 4자가 요런 식으로 그려진다는 거예요. 엄청나지? 그럼 나 그림을 봐봐. 나 그림은 지금 정자극기의 나침반 N극 방향이 이쪽이라는 거야. 그러면은 북극이 어디야? 이쪽이라는 거예요. 위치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럼 해석해보자. A, B, C 지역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골라라. A는 B보다 먼저 생성되었다. 이거는 봐봐. 당연히 먼저 생성되었겠지. 대칭이니까 자, 요것과 요게 같이 만들어진 거고요. 얘와 얘가 같이 만들어진 거고, 이 B는 얘와 같이 만들어진 거니까 A는 얘와 같이 만들어진 거네. 그러니까 A가 B보다 먼저 생성된 거죠. 그 다음 B는 서쪽 방향으로 이동한다. B는 지금 이쪽 방향으로 이동할 텐데 이쪽이 무슨 방향이야? 여기가 북, 남, 여기가 서, 여기 동이죠. 동서남북. 뒤집어봐. 그럼 동서남북 이쪽 맞지? 그러니까 B는 지금 서쪽 방향으로 이동하는 게 맞습니다. 아우, 어마어마하죠? 어려운 문제예요. 그 다음, 어려운 건 아닌데 생각을 한 번 더 해야 되는 문제야. 그 다음 C는 생성 당시 남반구에 위치했다. C를 보면은 지금 이쪽이 북쪽이야. 근데 생성 당시에 복각을 봐봐. 복각이 지금 마이너스 55도지. 마이너스 55도는 지금 정자극기인데 복각이 마이너스 55도야. 그러면은 북반구에 남반구예요? 남반구에서 만들어졌다는 거죠. 맞죠? 그래서 답은 5번. 못 풀 문제는 아니에요. 다 배운 내용인데 북쪽이 어디냐를 생각해봐야 되는 문제였어요. 그 다음 15번. 15번. 그림 가와나는 판의 경계 부근에서 발생한 지진의 진앙이다.
그럼 일단 판의 경계를 그려야 돼. 어디야? 필리핀판과 태평양판인데, 자, 300km 이상의 진원 깊이를 X로 표시했으니까 판의 경계가 요런 식으로, 판의 경계가 요런 식으로 표시가 되겠네. 태평양판이 필리핀판 밑으로 섭입하고 있고요. 나즈카판이 남아메리카판 밑으로 섭입을 하고 있다. 그런데 지금 진원의 위치를 보니까 섭입하는 각도가 좀 다른 것 같아. 태평양판이 필리핀판으로 이동하는데 진원 깊이가 300km 이상인 심발 지진이 섭입하는 이 해구로부터 좀 가까워. 가에서는. 그런데 나에서는 섭입하는 이 해구로부터 진원의 깊이가 300km 이상인 심발 지진이 좀 멀죠. 그러니까 자, 가는 나보다 판이 섭입하는 각도가 더 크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섭입하는 각도가 더 크다는 얘기는 뭐냐? 자, 그려볼까? 가는 섭입하는 각도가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겁나 깊어. 근데 나는 지금 나즈카판이 남아메리카판 밑으로 들어가는데 좀 각도를 좀 이렇게 완만하게 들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판이 섭입하는 각도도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가와 나에는 모두 해구 발달하고요. 인접한 두 판의 밀도차는 나가 가보다 크다. 나는 지금 남아메리카판이 대륙판이고 나즈카판이 해양판이니까 밀도차가 아주 클 거고요. 그 다음에 태평양판과 필리핀판은 두 판 모두 해양판이니까 밀도차가 상대적으로 작을 거예요. 나보다는. 그래서 나가 가보다 크다. 맞는 얘기. 그리고 가에서 진앙의 수는 태평양판이 필리핀판보다 많을 수가 없죠. 지금 섭입 방향을 보니까. 그래서 답은 3번. 자, 16번 문제. 그림은 판의 경계와 상대적 이동 방향을 나타낸 것이다. 보자. A는 지금 보니까 충돌형 경계네. 수렴형 경계 중에서도 충돌형 경계. 여기 히말라야 산맥이 있어. 여기다가. 그 다음에 B 지역은 태평양판이 필리핀판 밑으로 섭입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C 지역은 나즈카판이 남아메리카판 밑으로 섭입하고 있는 것 같아. 뭐 이 정도는 이제 해석이 되나? 아직 안 되나? <laughs> 그러면 A, B, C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골라라. A에서는 해양생물 화석이 발견된다. 야, 이거 옛날에 했던 것 같은데. 이 인도 오스트레일리아 판과 이 유라시아 판 사이는 원래 바다가 있었어. 바다가 있었는데 이 인도 오스트레일리아 판이 쭉 밀고 올라가면서 해양 퇴적물을 밀고 같이 산맥을 만들었어. 그래서 히말라야산 꼭대기에는 해양 생물 화석이 발견될 수 있어요.
답은 1번이네. 나머지 거 확인해야죠. B는 대륙판과 해양판의 경계 아니죠. 해양판과 해양판이에요. C 지역에서는 주로 현무암질 마그마가 분출하지 않고요. 안산암질 마그마 정도가 분출을 해요. 현무암질 마그마가 대륙 지각 밑으로 붙었어. 그래서 화강암질 암석을 녹여서 유문암질 마그마를 만들었는데 유문암질 마그마와 현무암질 마그마가 섞여서 안산암질 마그마가 만들어지고요. 그 안산암질 마그마가 분출을 한다. 그리고 A 지역의 A와 B에서는 습곡산맥이 발달한다. 자, A에서는 습곡산맥 발달할 수 있어요. 그런데 B 지역에서는 해양판과 해양판이기 때문에 습곡산맥이 발달하지 않습니다. B와 C에서는 새로운 해양지각이 만들어지지 않아요. 섭입형 경계이기 때문에. 답은 1번. 17번. 그림은 같은 속력으로 이동하는 두 판의 경계를 나타낸 것이다. 그럼 보자. AB 구간에서 측정한 해양지각의 나이를 나타내봐라. 지금 여기가 해령이니까 나이가 가장 어릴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한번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여기에서 여기까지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여기에서 여기까지는 나이가 해령을 기준으로 점점 점점 증가하겠지. 맞아? 그런데 지금 요 지점과 요 지점부터 요만큼 요만큼은 어디서부터 온 애들이야? 여기서부터 온 애들이죠. 여기 해령에서부터 온 애들이야. 맞아? 그래서 지금 여기 가운데 점을 경계로, 여기 보여요? 선생님 여기 보여요? 가운데 점을 경계로 나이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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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가하다가 여기에서는 여기에서부터 출발한 애들 맞지? 여기에서부터 출발한 나이가 좀 많은 지각이 갑자기 등장하는 거고요. 나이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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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질 거예요. 마찬가지로 여기 지점에서 보여요? 여기 지점에서 나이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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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지다가 갑자기 여기에서 나이가 더 많은 지각이 등장을 하고요. 여기 좀 그러면은 불연속적인 경계가 등장하겠네. 그러면 나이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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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질 거예요. 이렇게 표시된 데가 바로 4번이네. 자, 여기 가운데 해령을 경계로 B 쪽으로 가보자. 나이가 점점 점점 증가하다가 나이가 갑자기 더 많은 애가 등장을 해. 그리고 나이가 점점 점점 어려져. 반대쪽도 나이가 점점 점점 많아지다가 갑자기 여기 지점에서 나이가 훨씬 더 많은 애가 등장을 하고 나이가 점점 점점 어려진다. 답은 4번입니다. 18번 문제. 자, 이게 좀 어려운 문제인데 이거 진짜 맞췄으면은 수업 열심히 잘 들은 건데. 보자. 정자극기의 고지자기 방향이 이쪽이었죠. 그러면은 동서남북이 요렇게 표시되는 거야. 북, 남, 동, 서 이렇게 표시되고, 그림은 위도 50도 S야. 그럼 남반구내 남위 50도에 위치한 어느 해령의 고지자기 분포다. 지역 A, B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골라라.
그러면 A에서 고지자기, 지각이가 아니고요. 지자기. A에서 고지자기 방향은 지금 역전기니까, 역자극기니까 이쪽이야. 그치? 이쪽이면은 남쪽을 가리킨다. 맞는 얘기. 고지자기 복각은 A가 B보다. 오타 왜 이렇게 많아? B보다. 고지자기 복각은 A가 B보다 크다. A와 B는 지금 봐봐, 여기에서 1, 2, 3, 4, 5, 6, 7, 8, 8번째, 1, 2, 3, 4, 5, 6, 7, 8, 8번째. 선생님 뭐 하는지 알아요? 해령을 기준으로 같은 거리에 떨어지는 애들이야. 그럼 얘네들은 같은 시기에 만들어진 암석이죠. 그러면은 같은 시기에 만들어진 암석은 고지자기 복각이 같을 거예요. 됐지? 틀린 거. A는 B보다 아이고, 기역, 니은, 디귿이 다 틀렸어요. 누가 만들었냐? A는 B보다 저위도에 위치한다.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돼? 자, 봐봐. 해령 자체가 남위 50도야. 그러면은 지금 A 지역은 여기 해령에서 남쪽으로 간 애잖아. 그러면 지금 위도가 증가했어, 감소했어? 위도가 증가했지. 자, 봐봐. 지구가 있어요. 적도가 있고요. 자, 남위 50도예요. 여기가 50도예요. 근데 여기에 해령이 존재하는 거야. 해령이 존재를 하는데, 자, 이렇게 이렇게 이동을 하는데 여기에 지금 A가 있다는 거야. 여기 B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A는 남쪽으로 더 많이 갔지. 자, 이렇게 증가하면 고위도로 가는 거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A는 B보다 고위도에 위치한다. 그렇지. 답은 1번. 어려운 문제 잘 넘어갔고요. 자, 19번 풀었어요. 20번. 그림은 남극 대륙 주변에서 발생한 지진의 진앙분포다. 남극 대륙 남쪽이에요. A에는 변환단층이 존재한다. 보니까 지금 여기 A가 속한 판이 여기 대륙판 같은 거에 섭입을 하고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자, 뭐 그걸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자, 진원 깊이가 300km 이상인 심발 지진이 여기 발생하고 있지. 그러니까 지금 요 판을 경계로 요렇게 섭입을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A에는 변환단층 분포 안 합니다. 해구가 존재하겠지. B에서는 새로운 해양지각이 생성된다. 지금 보니까 요렇게 지금 다 해령인 것 같아. 해령. 요렇게 해령이 존재하는 것 같아. 해령이 존재하는 것 같아. 그래서 지금 천발 지진만 발생하고 있다는 거지. 그리고 지금 기역 니은이 있는 요 부분에서는 요렇게 판의 경계가 생기는데 이쪽 방향으로 판의 섭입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걸 해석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럼 B에서는 새로운 해양지각 만들어지고 있답니다. 기역 니은 판의 경계에서는 진원의 깊이가 깊은 곳에 가깝다. 이게 무슨 말이지? 기역 니은에서 판의 경계는 판의 경계 자체가 판의 경계가 지금 여기죠. 판의 경계 자체가 진원의 깊이가 깊은 쪽에 가까운 게 아니고 얕은 쪽에 가깝겠지. 판의 경계 자체가 여기가 판의 경계잖아. 이 판의 경계 자체가 진원의 깊이가 얕은 쪽에 가깝겠지. 그래서 틀린 말이에요. 답은 2번. 21번. 그림 가나다는 판 경계부의 변화 과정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어떻게 바뀌고 있는 것 같아 지금? 해령을 포함한 요쪽 판이 있어. 해령을 포함한 요쪽 판이 있어. 근데 그 판, 해령을 포함한 판 전체가 이렇게 이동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다, 나, 가 순으로 지금 해령 자체가 해구 밑으로 섭입을 하고 있네. 이런 경우도 있대. 변화 순서는 가나다가 아니라 다나가지요. 나에서 해령의 일부가 섭입하여 소멸하고 있어요. 그치, 소멸하고 있네. 해령 자체가 들어가고 있네. 구간 AB는 발산형 경계가 아니라 뭐야? 화살표 방향을 보니까 엇갈리고 있네. 보존형 경계겠지. 답은 2번이겠. 자, 22번 문제. 그림은 북반구에 위치한 어느 해령의 이동을 알아보기 위해 해령 주변 암석이 기록된 고지자기 복각과 고지자기로 추정한 진북 방향을 진앙분포와 함께 나타낸 것이다. 그치? 요즘 문제들이 여기 앞부분의 설명이 길어요. 그래서 이걸 너무 어려워하지 말고 좀 익숙해져야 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를 골라라 라고 했으면은 일단은 해령을 찾아보자. 해령. 여기 해령 있지. 그 다음에 여기 해령 있지. 그치? 그리고 해령의 진행 방향이 해령에서 양쪽으로 판이 이동하겠지. 해령에서 양쪽으로 판이 이동하겠지. 그러면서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뭐가 생겨? 변환 단층이 생기겠죠. 요 부분 뭐야? 변환 단층이에요. 어디서 나타나는 거야? 보존형 경계에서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지금 해령과 변환단층 위에서 진앙이 보인다. 그렇게 알아두시고 지금 문제를 살펴봅시다. A와 B는 같은 시기에 생성됐니? A와 B. 봐봐. 시간이 얼만큼 흘렀는지를 보는 거야. 해령에서 태어나면 빵살이지. 해령에서 처음 해양판이 만들어졌으면 빵살이에요. 그런데 빵살에서 출발해서 정자극기, 역자극기, 정자극기 요만큼의 시간이 흐른 거고 A는. B도 마찬가지로 해령을 기준으로 정자극기, 역자극기, 정자극기 이만큼의 시간이 흐른 거잖아. 그래서 A와 B는 같은 시기에 생성되었다. 맞는 얘기. 그 다음 C 시기 이후에 고위도로 이동하였다. 해령 자체가 C 시기 이후에 고위도로 이동했는지를 파악해보자. C 시기 이후에 그러면은 봐봐. 암석의 생성 순서를 파악해보자. 암석은 사실 얘가 가장 오래된 암석이고 그 다음 오래된 암석이고 그 다음 오래된 암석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 만들어지는 게 지금 가장 최근에 만들어지는 암석이잖아요. 그런데 봐봐. 고지자기의 복각을 파악하는 거야. 고지자기의 복각. 이게 지금 위도와 관련돼 있는 거잖아요, 복각이. 그런데 옛날에는 플러스 53도였어. 그 다음 플러스 50도였어. 그치? 그 다음 플러스 45도였어. 그러면은 복각이 점점 점점 작아지고 있죠. 복각이 점점 점점 작아진다는 얘기는 저기 위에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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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로 내려오고 있다는 의미잖아요. 맞아요? 여기가 적도라면은 53도, 50도, 45도 점점점 내려오고 있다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은 고위도로 이동하는 거예요? 저위도로 이동하는 거예요? 저위도로 이동하는 거죠. 그래서 틀린 거죠. 그 다음 디귿번. 이 디귿번이 좀 까다로운데 이 디귿번 해석을 한번 잘 해봅시다. 이거 맞춘 애들은 정말 대단한 거야. 이 해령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회전해 오면서 현재에 이르렀다. 진북의 위치가 변하지 않았어요. 북극은 항상 고정점이었단 말이지. 그런데 지금 고지자기로 추정한 진북 방향이 바뀌었죠. 맞아요? 1시기에는 지금 숫자 여기 1이라고 써여있는 그때 태어난 암석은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표시돼 있고, 2번 암석은 이쪽 방향, 3번 암석은 이쪽 방향, 그리고 4번 바로 해령에서 만들어지는 암석은 진북 방향을 가리키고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옛날에는 옛날에 만들어진 암석이 이만큼이 돌았다는 거야. 원래는 이 1번도 태어날 때는 당연히 진북 방향을 가리키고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점점 점점 어떻게 위치가 바뀌면서 현재는 여기에 위치했다는 거잖아, 이렇게. 그러면은 고지자기로 추정한 진북 방향 자체가 요렇게 바뀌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이 해령이 속한 판 자체가 요렇게 돌았다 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잖아. 이게 무슨 방향이에요, 지금? 반시계 방향이잖아. 자, 이쪽이 진북 방향이에요.
일단 3번이 답이야. 이렇게 진북 방향인데, 자, 어떤 암석의 기록이 보니까 해령을 중심으로, 자, 여기가 1번, 2번, 3번, 4번이 있어. 그러면은 자, 지금 고지자기로 추정한 진북 방향이 조금 조금 조금씩 이렇게 돌고 있잖아요. 이렇게 됐다는 거야. 그럼 옛날에 만들어진 암석이야. 이거 옛날, 최근이야. 그러면은 옛날에 만들어진 암석도 맨 처음에는 이런 방향으로 고지자기가 설정이 됐을 거야. 그런데 옛날 시기니까 시간이 더 많이 흘렀으니까 이만큼 돌았다는 거고, 2번도 마찬가지로 원래는 이만큼 있었는데 이만큼 돌았다는 거고, 3번도 마찬가지로 이쪽 방향으로 설정이 됐는데 이만큼 돌았다는 거고, 4번은 아직 돌지 않았으니까 이쪽 방향을 가리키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이 해령이 속한 판이 반시계 방향으로 돌고 있다. 자, 수능 기출 분석 1-2, 1, 2, 3, 4번까지만 풀어볼게요. 5번은 좀 연관된 내용이 조금 별로 없는 것 같아서 한번 해봅시다. 2015학년 수능이에요. 그림은 어느 지역에서 지난 40년 동안 발생한 규모 5.0 이상의 진앙과 진원 깊이를 나타낸 것이다. 이렇게 표시를 했네요. A, B, C, D 지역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골라라. 일단 판의 경계를 표시해봐야 돼요. 판의 경계. 지금 보자. 요렇게, 자, 이렇게 판이 섭입하고 있는 거 보이고요. 요렇게 지금 해령이 있는 것 같아요. 해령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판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아. 이렇게 해석을 하고 봅시다. 지각의 나이는 A보다 B가 많다. 지금 A에서는 새로운 해양판이 만들어지는 해령이고요. B는 해양판 한 가운데에 있는 거니까 당연히 B가 A보다 나이가 많겠지. 맞는 얘기. 그다음 C에는 판의 발산형 경계가 있다. 그런 것 같아. 천발지진만 발생하니까. 그 다음 D에서는 주로 안산암질 마그마가 분출한다. 그렇지. 판이 섭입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판이 섭입하고 있으면서 여기에서 현무암질 마그마가 만들어지는데 현무암질 마그마가 상승해서 대륙 지각의 하부를 녹이면서 유문암질 마그마가 생기고 이 유문암질 마그마와 올라온 현무암질 마그마가 섞이면서 무슨 암질 마그마? 안산암질 마그마가 생긴다. 그러면서 위로 분출해서 이렇게 화산활동이 발생을 하면서 안산암질 마그마가 분출한다. 그치? 그래서 답은 5번. 2번. 그림 가는 지하의 온도 분포와 암석의 용융 곡선을, 나는 마그마의 생성 장소와 X, Y를 나타낸 것이다. X는 지금 해령, 그리고 Y는 열점. 20km 깊이에서, 20km 깊이에서 여기죠. 20km 깊이에서 암석의 용융 온도는 물을 포함하지 않은 현무암이 물을 포함한 화강암보다 높다. 물을 포함하지 않은 현무암 용융 온도 여기죠. 그 다음에 물을 포함한 화강암 용융 온도 여기죠. 사실 이거는 그래프가 주어지지 않아도 뭐 당연히 맞다고 놔야 되는 거고. X에서는 X 뭐야? X에서는 이거 프라임이 빠져야겠네. 자, X에서는 A에서 B와 같은 과정으로 마그마가 생성된다. 지금 A에서 B로 간 거는 A 지역에 있는 맨틀 물질이 있었어. 그럼 맨틀 물질의 온도가 높아져서 마그마가 발생을 하는 경우를 표시한 것 같은데, X에서는 지금 뭐야? 해령에서는 뭐야? 자, 이 맨틀 물질이 상승하면서 압력이 감소하면서 용융되는 거였죠. 그래서 틀린 거. 그 다음 Y에서는 화강암질 마그마 아니죠. 현무암질 마그마. 그래서 답은 1번. 3번 문제. 그림은 화성암의 분류 기준에 암석 A와 B의 상대적인 위치를 나타낸 것이다. 유색광물 함량. 유색광물은 색이 어두운 광물이야. 이런 애들은 사실 Fe나 Mg가 많은 애들이거든. 참고하시고요. 그러면은 SiO2의 함량으로 벌써 52% 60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높아? 52% 63% 기준으로 해서 52% 52% 52% 여기구나. 52% 63% 52% 이하인 애들이 지금 암석 A니까 뭐예요? 염기성암이에요. 염기성암. 그리고 63% B는 63% 이상인 애들이니까 뭐야? 산성암이네. 자, 보자. A는 지금 염기성 암인데 위치 자체가 유색광물의 함량이 높은 거지. 유색광물의 함량이 높고 지금 이 축으로는 조립보다는 세립에 가깝네. 그러면은 이렇게 표시를 해놓자. B는 세립보다는 조립인 것 같아요. 조립이고 유색광물의 함량이 적어. 야, 이런 특징을 가진 암석을 찾으라는 거야. A는 염기성 암에다가 유색광물이 많고요. 색이 어둡고요. 세립이야. 뭐야? 현무암이지. 그치? 그리고 B는 유색광물이 적고 조립질이야.
맞아? 그러면은 화강암이야. 반려암은 다른 조건은 맞는데 뭐야? 조립이 아니고 세립이지. 답은 2번. 그림은 태평양 주변에서 최근 1만 년 이내에 분출한 적이 있는 화산의 분포를 나타낸 것이다. 화산 분포를 표시했는데요. 지역 A는 태평양판이 유라시아판 밑으로 들어가고 있는 섭입대네. 수렴형 경계. 그리고 B는 보니까 하와이네. 열점이네. C는 뭐야? C는 뭐야? 여기에 나즈카판이 남아메리카판 밑으로 들어가는 수렴형이네. 보기를 봅시다. B의 화산은 판의 발산형 경계 아니죠. 열점이에요. 화산에서 분출한 용암의 SiO2 평균 함량은 B가 C보다 낮다. B는 현무암질 마그마죠. 열점이니까. 그럼 SiO2 함량이 낮아요. 52% 이하잖아. 그러면 C는 뭐야? C는 안산암질. 안산암질 마그마가 나올 건데 여기는 그러면은 52에서 63 사이니까 평균 함량은 B가 C보다 낮다 하니까 맞는 얘기죠. 해구에서 섭입하는 판의 지각 라인은 A가 C보다 적다. A와 C가 어디에서부터 만들어진 해양판이냐를 봐야 돼요. 얘네들은 사실 여기 동태평양 해령이라는 데가 있어. 동태평양 해령. 동태평양 해령이라는 데가 있는데 여기에서 A는 요만큼의 시간이 흘러서 섭입을 할 거고요. C는 요만큼의 시간이 흘러서 섭입을 할 거란 말이지. 우리 예전에 수능 기출 문제 풀이할 때 지금 똑같은 위치인 것 같은데 A와 C 지역에서 암석에 기록된 그 자료 자체의 크기가 달랐죠. A 지역의 자료는 되게 누적된 자료가 많았고요. C 지역은 누적된 자료가 적었잖아. 해구에서 섭입하는 판의 지각 라인은 A가 C보다 많을 거예요. 그렇지? 답은 2번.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